러블리맘이요. 어, 화분을 한번 만들어 봤답니다. 어, 다른 분들 화분을 영상에 올리는 거 보고 되게 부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을 했는데 아이 너무 어려워요. 화분 만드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정말 어려워요. 제가 어, 정말 처음으로 한번 만들었는데 이렇게 좀 갈라진 게 있고 한데요. 어, 이거를 지금 초벌 구이를 가야 됩니다. 초벌 하기 전에 이제 지금 좀 어느 정도 좀 마른 것 같아요. 마른 것 같은데 제가 봐도 좀 신통방통하기도 하고요. 지금 어, 초벌 구이를 가기 전에 한번 영상을 한번 담아 본답니다. 어, 청화토 십 킬로그램를 했는데 이렇게 사이즈가 제 용도에 맞게 저한테 맞는 사이즈로 했는데 스물한 개가 나오더라고요. 이 중에서 가마에 구워보면 얼마나 또 그 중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처음 경험이기 때문에. 그런데 한번 가마에 가기 전에 한번 영상에 담아 본답니다. 이 아이들이 과연 이대로 이대로 다 그대로 이 모습으로 볼 수 있을까요? 어, 기대가 됩니다. 또 불안하기도 하고요. 일단은 초벌 구이를 다녀오겠습니다.
이번 택배는 어떤 게 왔을까요? 짠! 이게 뭐냐 하면요. 이게 뭐냐 하면은 물레입니다. 물레. 손물레요.
이게 뭐냐 하면은 물감입니다. 색칠을, 그림을 지금부터 열심히 그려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봐, 해봐야 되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잘도 하시던데 저는 과연 어떤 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근데 화분을 시작을 잘못했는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워요. 잘 안 돼요. 제가 이 그림을, 화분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고 하니까 저희 가족들이 모두 말렸거든요. 배보다 배꼽이다고 그냥 화분을 적당히 사서 쓰시라고 전부 가족들이 전부 말렸는데 제가 한번 예, 제가 만든 다육이 화분 지금 초벌 구워 왔어요. 초벌 초벌 구워 왔는데 어, 물기가 어, 어, 물기가 빠져서 그런지 하얗게 이렇게 바짝 말라왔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요. 처음이라서 큰 게, 사이즈 큰 거 만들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전부 이렇게 우선 조물조물조물 해가지고 만들기 쉽게 그냥 이렇게 해서 이웃님들 하는 장미꽃 보고 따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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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답니다. 일단은 여기에다가 그림을 제가 그냥 이렇게 그려놨는데요. 여기에다가 이제.